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더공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파주시 문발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과 고시원이 결합된 복합 수익형 건물입니다. 실거주는 어렵지만 순수 투자 목적으로는 굉장히 매력적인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건물의 수익 포인트와 지역 가치, 그리고 팔억 투자로 기대할 수 있는 실제 수익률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소는 파주시 문발동 위치한 다가구 건물입니다. 대지 위에는 다가구 네 세대와 고시원 사무실이 함께 구성된 형태입니다. 전체 구조는 근린생활시설과 주거시설 복합형으로 설계되어 임대 효율을 극대화한 투자형 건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시지가 기준으로도 제곱미터당 약 백삼십사만 구천 원이며 파주시 내에서도 토지가치 안정성이 높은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 인근에는 출판단지, 운정지구, 파주 엘씨디 산업단지가 밀집해 있어 고시원과 원룸형 임대 수요가 꾸준합니다. 이 건물의 핵심은 바로 이중 임대 수익 구조입니다. 이 층, 삼 층 다가구 사호실, 평균 월세 팔십만 원으로 월 삼백이십만 원, 일 층 고시원 사무실, 평균 월세 사십만 원으로 월 백이십만 원, 총 월 임대 수익 약 사백사십만 원, 연간 약 오천이백팔십만 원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향후 리모델링을 통해 고시원 호실을 늘리거나 소형 원룸으로 리구조화할 경우 월 오백만 원 이상 수익도 가능합니다. 투자 포인트 세 가지. 첫째, 입지와 수요 안정성. 문발동은 파주출판단지와 운정지구 사이 직장인 단기거주 수요가 매우 활발한 지역입니다. 고시원, 원룸, 근린상가 모두 공실률이 낮습니다. 둘째, 복합형 구조로 인한 수익 분산. 하나의 건물에서 다가구 플러스 고시원 근린시설을 동시에 운영 가능하여 단일 세입자 리스크 없이 다양한 임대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셋째, 장기가치 상승 여력. 인근 GTX-A 운정역 개통, 출판단지 확장, 문발산업단지 고도화 계획 등으로 향후 지역 상권이 커지고 건물 가치 상승 가능성도 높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파주시 문발동 복합 수익형 건물 팔억 원 수준의 투자금으로 안정적인 월세 수익과 토지 가치 상승을 동시에 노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단순히 세입자를 기다리는 건물이 아니라 운영 전략에 따라 수익률을 키울 수 있는 투자형 상품이죠. 현장 실사 영상이나 세부 수익 시뮬레이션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데이터로 증명되는 투자 더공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